레게머리 한 영상을 올린 이후에 많은 분들이 머리를 어떻게 감는지 어떻게 푸는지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한국으로 여행을 가기 전 아이들이 레게머리를 하고 싶어 했고 한 이 주 정도 한국에서 유지했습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다니니까 정말 튀긴 튀더라고요. 이 머리 스타일 덕분에 사랑도 많이 받았습니다. 머리는 어떻게 감았냐면요. 대충 봐도 아시겠지만 두피가 훤히 들여다 보이지 않나요? 샴푸가 남아있지 않게 하기 위해 거품을 충분히 손에서 내준 뒤 두피에 바르듯이 샴푸를 해줍니다. 두피 위주로 샴푸를 해주고 잘 헹궈줍니다. 그리고 이 주 뒤
Ah, nataka kufungua kusuka elfu tano elfu tano. Okay, sawa.
탄자니아에 도착하자마자 머리부터 풀러왔습니다. 아무래도 머리가 눌리다 보니까 자꾸 엎드려 자게 되고 또 머리가 꽤나 간지럽기도 했거든요. 앉자마자 가위부터 드시는데요. braid의 끝부분을 잘라주고 꼬리빗 뒷부분으로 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아쉽지 않아?
해주시는 분을 도와 미미도 직접 풀어봅니다. 현지인들은 머리를 어떻게 감는지 물어보았습니다.
Watanzania baada ya kusuka, so je, uh, inawasha nywele? No washa. Iko sawa. Eh, iko sawa.
현지인들의 머리는 곱슬 정도가 아니라 coily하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런 머리는 수분 증발이 매우 빠르고 건조함에 매우 취약합니다. 건조해지면 머리가 잘 끊어지기 때문에 원래 잘 감지 않고요. 머릿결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kusuka 스타일을 합니다. 따라서 물로 씻어내는 거는 두피 성질에 맞지 않고요. 필요하다면 오일로 두피를 닦아주는 정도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주 만에 자기 머리 스타일로 돌아왔는데요. 헤어 타입이나 두피 성질로 봤을 때 kusuka는 아무래도 아시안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운 일이긴 한 것 같아요. 너무 길지 않은 기간이라면 그래도 도전해볼 만한 헤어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많은 braid가 나왔네요. 한결 가벼워진 헤어스타일에 표정도 밝아집니다. 이렇게 머리를 감고 났더니 청순한 언니들로 돌아왔습니다. kusuka 도전해보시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